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겨운이. 나는 겨운이 안녕하세요, 나야. 이걸로 맞아볼 거예요. 그럼 한번 맞아볼 거예요.
자, 오늘 하루 마무리하는 따뜻한 차 한 잔 어때요?
맛있다는데요. 이거 따뜻한 한 먹어볼 거예요. 지금부터 먹어볼 거예요.
네. 와, 예쁜 찻잔에 먹고 있네요. 어떤 찻잔이에요?
이거요.
네.
이거 물이 제 전도예요.
미키마우스가 그려져 있어요.
근데 미키마우스랑 아니네요.
네.
다람쥐예요.
언니 거는 다람쥐인가요?
엄마 나도 해주세요.
엄마도 차 한 잔.
엄마 나도요.
우리 가족만의 여유를.
엄마
미키마우스. 조심히 먹으세요.
이거는
흘려 조심히 먹으세요.
이거요.
오늘 하루도 즐거웠나요?
이것도 맞아볼 거예요. 그럼 해볼까요?
네.
엄마 이제 그만 찍어.
어때요? 이모 삼촌들도 먹어보세요.
이모 사진도 먹어보세요.
그래. 구독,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필수.
알림 설정 필수.
띵.
띵.
안녕.
안녕.
구독과.